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 세 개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우리를 바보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사십사를 대입해서 제곱하고 십이 곱하기 사십사하고 계산하면 되잖아요. 집에 가서 해보세요. 집에 가서. 자, 이거 보면 십이의 반이 얼마예요? 육이고 제곱하면 삼십육이 되니까 이게 완전 제곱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n 플러스 육의 제곱이 되고 n이 사십사였으니까 더하면 오십의 제곱이 되어서 이건 이천오백이 됩니다. 자, 이것도 보면 육의 반이 얼마냐면 삼인데 제곱하면 구가 되는 거니까 완전 제곱이 되죠. a 플러스 삼의 제곱. a가 뭐였냐면 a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이었어요. a가. 거기다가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고 이건 없어지고 루트 삼을 제곱하면 삼. 그래서 답이 삼이 됩니다. x와 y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뭐예요? x제곱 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합차잖아요. 그래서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가 되고 이걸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데 그러면 좀 복잡해지니까 따로 여러분들이 x 플러스 y를 구합니다. 그럼 x가 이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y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어서 여기는 없어져서 x 플러스 y는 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y를 구하면 이 플러스 루트 삼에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빼면 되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고 이렇게는 없어지잖아요. 그럼 여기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이 이 루트 삼이 되고 여기가 사였고 여기가 이 루트 삼이니까 구하는 답은 팔 루트 삼 이렇게 구해집니다.